다들 토익 스피킹이나 어학 시험에서 호주 발음이 나온다 하면 귀가 탁 막혀버린 것 같은 그런 경험 있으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율리아입니다. 오늘은요, 뉴질랜드에서 십 년간 살아온 제가 느끼는 미국, 영국, 뉴질랜드, 호주 발음의 가장 큰 차이점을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한국어, 중국어와는 다르게 영어에는 표준어라는 개념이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미디어에서 잘 접하지 못하는 호주, 뉴질랜드 같은 발음의 경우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들 토익 스피킹이나 어학 시험에서 호주 발음이 나온다 하면 귀가 탁 막혀버린 것 같은 그런 경험 있으시죠? 자, 오늘 이 영상 저와 함께 하시고 호주, 뉴질랜드 발음 함께 같이 타파해봅시다. 먼저 여러분, 이 뉴질랜드 발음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역사적 배경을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이 뉴질랜드라는 나라는 어떤 나라이길래 가장 대표적인 미국과 영국 발음도 아닌 그 이상한 어느 중간에 있는 발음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시면 이야기는 십구 세기로 돌아갑니다. 십구 세기 동안 뉴질랜드인들은 주로 영국인들에 의해 식민화가 되었습니다. 초기에 이 영국 이주민들이 가져온 이 사투리가 뉴질랜드 사투리의 기반, 베이스를 마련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이 영국인들이 건너오기 전에 뉴질랜드에는 본토 현지인이었던 마오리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마오리어는 독자적인 한 언어였기 때문에 영국 이주민들의 영국 발음과 마오리족들의 마오리어가 섞이면서 지금 현재 뉴질랜드 발음의 기초를 마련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뉴질랜드, 호주는 태평양 국가를 포함한 아시아 국가, 많은 국가들로부터 이민자들의 파도를 경험했습니다. 이 이민자들은 자신들의 언어적 특징 그리고 사투리를 가져오면서 뉴질랜드 영어의 패턴이 더욱 풍부하고 다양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역사적, 문화적 배경은 다 이해가 됐어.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무엇이 다르냐? 자, 지금부터 호주, 뉴질랜드 발음의 가장 큰 여섯 가지 특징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 추후에 뉴질랜드 그리고 호주 발음을 접할 기회가 있다면 제 영상을 생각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Vowel Shifts, 바로 모음 발음입니다. 이것이 뉴질랜드 발음의 가장 주목할 만한 특징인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두 단어를 어떻게 읽으실 것 같으신가요? 미국에서는
Bed.
Pen.
이렇게 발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뉴질랜드 그리고 호주에서는 이 모음의 발음을 종종 짧은 I로 발음합니다. 예를 들어 침대, 이 단어의 경우에는 bed, bed. 자세히 들어보면 bed, B I D 발음으로 들리시지 않으신가요? 그럼 두 번째, 펜의 경우는 어떨까요? pen, Pin. 자세히 들어보면 P I N, B I N으로 발음하는 것처럼 들릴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 vowel shift, 모음의 발음들을 좀 낮은 I로 발음하는 것이 뉴질랜드 발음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이 R 발음에 관계가 있는 Rhotic accent입니다. 이것의 경우에는요, 종종 R로 끝나는 발음이 H 혹은 에이치알로 끝나는 발음으로 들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 미국 발음으로 car 라고 발음하죠. 뉴질랜드에서는 car, car. 또 한 번 예를 들어볼까요? 멀리 가다, 멀다, far 맞죠? 뉴질랜드에서는 far. 이렇게 뉴질랜드에는 Rhotic accent처럼 R 발음을 에이치알 혹은 H까지 발음할 수 있는 뉴질랜드 발음의 특징 두 번째였습니다. 세 번째, Flat I's. 뉴질랜드에서는 이 I의 발음을 종종 아주 낮은 평면적인 그런 발음으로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영국 혹은 호주, 뉴질랜드에 가시면 다들 자주 드시는 피시앤칩스 알고 계시죠? 이 피시앤칩스 미국 발음으로
Fish and chips.
네, 여러분, 뉴질랜드에서는 이 fish의 I 그리고 chips의 이 I를 평면적인 모음 발음, 즉 U H, 어, 어, 유에이치로 발음한다는 것입니다. 유에이치 기억하세요, 여러분. 그럴 경우에 어떻게 들리냐면요. Fish and chips, fish and chips 이렇게 발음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다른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육이라는 숫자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다들 알고 계시죠? 이 육이라는 숫자의 I 발음을 어, U처럼 flat I로 발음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들릴까요? Six. It's already six o'clock in the morning. 자세히 들어보면 이 육, I가 다른 발음들에 비해서 낮게 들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flat I가 뉴질랜드 발음의 큰 특징 세 번째였습니다. 네 번째, H 발음의 부재입니다. 뉴질랜드에서는 이 H의 발음을 종종 빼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집이라는 단어 여러분 알고 계시죠? 이 집이라는 단어를 종종 house가 아닌 house, house. I left my keys in my house. I have to go back. 이렇게 H 발음이 종종 발음되지 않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억양의 패턴입니다. 뉴질랜드는 보통 진술의 끝에 뚜렷한 상승 곡선이 이어지면서 다소 이 진술적인 표현이 질문에 가깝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Kiwi lift라고 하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다음 문장 한번 듣고 가실게요.
And so after a while, you work out that that's what you do. When we moved to England, things were done differently again.
어떠신가요, 여러분? 확실히 이런 진술의 표현인데도 끝이 살짝 올라가면서 질문처럼 들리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뉴질랜드에는 키위 lift라는 뚜렷한 억양 패턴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는요, 마오리어의 사용입니다. 아무래도 뉴질랜드 본토 현지인들이 원래부터 사용했던 언어이기 때문에 이 영어가 모국어인 국가임에도 종종 이 마오리어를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기본적인 안녕이라는 단어도 hello라고도 많이 하지만 kia ora, kia ora는 마오리어로 안녕이라는 뜻인데요. Kia ora class, 이렇게 선생님들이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이런 식의 표현을 마오리어로 하시는 경우도 대부분이시고요. 뉴질랜드 올블랙스 럭비팀이 럭비 대회에 나가기 전에 상대팀을 기선 제압하는 용도로 하는 하카라는 이 춤에 대한 표현도 아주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뉴질랜드 발음의 가장 큰 특징 여섯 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사투리라는 것이요, 워낙 지역적, 풍습적, 문화적, 심지어는 세대적 영향까지 받는 것이기 때문에 한국에만 봐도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서울 표준어까지 얼마나 많은 사투리들이 존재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뉴질랜드라는 나라 안에서도 사투리는 천차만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사투리는 정적인 것이 아니라 인류 문화와 문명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변화하고 적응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 년 전의 뉴질랜드 사투리와 또 현재, 그리고 십 년 후의 뉴질랜드 사투리는 또 다를 수가 있겠죠. 오늘 말씀드린 키위 액센트의 특징들은 모든 뉴질랜드 키위 사람들이 가지고 있진 않을 수도 있지만 십 년 동안 뉴질랜드에서 살아왔던 제가 느꼈던 주관적인 차이점들을 정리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뉴질랜드 그리고 호주 발음을 조금 더 이해하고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더 나아가 영어 회화, 영어 공부, 뉴질랜드의 영어까지 더 많은 컨텐츠를 제작해 볼 테니까요. 저와 함께 영어 공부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See you next time!